Landing 중. 오케이. 오! 오! 근데 여기서 손맛을 진하게 보려면요, 여기 잡아야 돼요. 여기, 여기, 예. 거기에, 거기에서 말, 말캉말캉함을 보통 즐기거든요. 뽕 맞는 사람들은. 그쪽이, 그쪽에 embossing이 좋아야 돼요. 어떤 기분인지 알겠죠? 그쪽, 그, 그쪽이, 그, 그쪽이 딱 균형이 맞아야 돼요. 그쪽이 뽀송뽀송해야 되고 촉촉해야 돼요. 그러면요, 거기서 엄청난 손맛이 오거든요. 거기, 이제 손이요, 힘이 안 들어야지 뒤통수에서의 아드레날린가요, 그 엔돌핀이 치솟거든요. 그, 그쪽을 신경 써주셔야 돼요. 그쪽 그립 부분을.
알겠습니다.
예. 지금 대삼치요, 종일 락, 종일 landing 할 때, 우와, 씨알 좋다. 우와.
Woo! Look at that, guys.
히트 갑니다. 달려갑니다. 빛의 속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대성호가요, 배가 너무 거대하고요, 너무 길고요, 너무 넓거든요. 부르면 보통 오 분 안에는 도착하거든요. 예, 가고, 다 왔습니다. 앞에 있어요. 잠깐만요. 오, 이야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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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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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ease, release. 오케이. 오, 양쪽에서, 양쪽에서 잡네.
저 뒤, 뒤에 누구야, 뒤에?
뒤에 터졌어요. 예. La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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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oh my god, really, release. 역시 바다루어 클럽답게, 역시 손맛만 보고 놔주시네요. 이 선진국 낚시. 이야, 엄청난 매너를 가지고 계십니다. 방금 손목 스냅을 턱 하면서 제가 터뜨리는 거 맞습니다. 야, 손맛을 충-, 충분히 봤거든요. 야, 손맛을 충분히 봤기 때문에 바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놔주는 게 동영상이 찍혔어요. 야, 너무나 천사 같은 마음, 천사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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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오, 드랙, 드랙 된다, 드랙 된다, 드랙 된다. 드랙 된다. Oh my god. Oh my god. What? Oh my god. Wow. Oh, impossible. 야오. Wow. Wow.
Wow, wow! Oh my God!
좀, 좀 지켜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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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들어뽕, 하, 들어뽕 하시라는데요? <laughs> 들어뽕 하시라는데요? 들어뽕 그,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저걸 들어뽕. 자, 들어뽕 지시 떨어졌습니다. 일단은요, 그, 잡지사의, 잡지사의 멋진 모습을 올려야 되니까.
아, 진짜 로드 진짜 멋있네.
예.
테일워크 로드 맞나?
예, 테일워크, 테일워크 로드.
진짜 로드 멋있네.
지금 로드 계속, 계속 들어뽕 하는데 안, 안, 안 터지고 있습니다. 안 깨, 로드 안 부러지고 있어요. 오케이.
이거, 이거 좀 해주세요.
이야우! Oh my God! 들어뽕! 들어뽕! 회장님, 들어뽕 하는데 카메라 안 찍으세요? 회장님! 회장님, 잠깐만, 조금만 있다가 들어뽕이요. 회장님! 회장님, 잠깐만요. 회장님 카메라 딱 켜실 때. 자, 들어뽕, 액션! 잠깐만요. 아직, 아직, 아직. 레디? 잠깐만요, 잠깐만요. 회장님 만났습니다. 레디, 액션! 들어뽕, 레디, 액션! <laughs> 잠깐. 스풀 잡고. 들어뽕! 들어뽕! 오케이. 야, 오, <laughs> 진짜 무겁다. 우와, 이거 돼지인데요. 돼지인데요, 회장님.
Get this jumping fish.
우와, 이거 오 킬로그램급인데요. 무늬 보고 몰라봤어요. 거의 오 킬로그램급인데요. 진짜 커요. 우와, 거의 오 킬로그램급인데요. 우와, 작살로 드는데, 이, 저 무늬, 무, 왜? 그죠, 그죠? 와, 저도 무늬 보고 별로 안 큰 줄 알았는데, 디,
아, 로드 부서지네. 아, 그 밑에 거 되나?
이거요, 예, 미터급 돼요.